딴 마음 증하지 않으니 해탈극락이요. 딴 생각 증하지 않으니 해탈극락이요. 딴 감정 증하지 않으니 해탈극락이요. 딴 감각 증하지 않으니 해탈극락이요. 딴 감성 증하지 않으니 해탈극락이요. 딴 인식 증하지 않으니 해탈극락이요. 딴 의식 증하지 않으니 해탈극락이요. 딴 자각 증하지 않으니 해탈극락이구나. 아십니까? 눈썹 털마다 청풍이 끝없이 불고 콧구멍마다 달빛이 끝없이 쏟아지구나. 누리십니까? 온 천하도 청풍 속에 꽃비로 내리고 온 창생도 달빛 속에 꽃차를 마시구나. 하.